음, 클레어 오 초월이 제일 무난한데, 어, 근데 어차피 본주님이 하시거든? 이거는 그러면 클레어 나오는 거 보고 합시다. 클레어 나오는 거 보고 잘 뽑히면 펫으로 바로 가죠. 가보도록 하죠. 갑시다. 어차피 점플이 나올 확률은 동일하기 때문에. 어, 또 본주님의 운을 한번 볼까요? 쭉쭉 갑니다. 루비가 넘사네. 또 시원하게 가서 얼마만큼 또 잘 나올지. 우선은 클레어를 좀 확보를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좋습니다. 멘트는 한 번씩 들어보죠. 그래도 어, 빠르게 좀 나오고 있고요. 역시나 오늘 또 나쁘지 않습니다. 가자.
일당백의 궁수, 그건 날 말한 거지.
일당백 나왔습니다. 좋았죠?
죽기 싫으면 알아서 비켜!
우선 한 개 추가입니다. 한 네다섯 개 정도 하고 펫을 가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전진할 수 없을 거다. 애송이들.
음, 그리고 더블로 나오면 너무 좋고요. 네, 확률업이기 때문에 한, 음, 네, 좀 뽑아, 뽑아보고 느낌 살려서. 어, new가 안 나오기 때문에 멘트만 들어보면 압니다. 그 멘트가 어떤 멘트인지 궁금하네요. 황금색. 어, 지금 황금색은 나오시고, 솔직히 황금색이 필요가 없으셔. 나중에 그냥 이미 나중에도 뽑으실 거기 때문에 얼만큼 이제 클레어가 자주 나오냐 그거죠. 쭉쭉 갑니다. 펫이 더 잘 안 나오죠. 왜냐하면 점프 확률이니까 거의. 근데 슬슬 이제 좀 나와 주실 때가 됐는데요. 우선 하나 빠르게 나와 주시긴 하셨는데 클레어 빨리 뭐 펫 갑시다. 기분 좋게 가자. 어, 한 삼만 컷으로 한 세네 개 뽑고 그냥 지금 펫을 한번 가보고 싶긴 하거든. 펫을 이제 아무거나 하셔도 된다고 하셨어요. 파란색. 음, 클레어 좀 뽑고 그 다음 펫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어, 두 번째 나왔습니다. 점프록은 클레어 나쁘지 않아요. 스파이크 나와도 좋을 것 같고요. 포일리 나와도 좋을 것 같아요. 결장으로 갑시다. 중복이거든요. 이분은 전부 다 중복입니다. 전설은
일당백의 궁수, 그건 날 말한 거지.
일당백 하나 더 추가합니다.
죽기 싫으면 알아서 비켜!
어, 일당백 좋습니다. 이분은 전부 다 중복이에요. 점플도 다 했어요.
전진할 수 없을 거다. 애송이들.
좋아요. 두 개째고요. 어, 이렇게 다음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슥슥 한번 가보죠. 아까도 더더 어, 물대포님이 말씀하셨듯이 펫에 이십만 해가지고 두 개 나오신 겁니다. 합성까지 다 포함해서. 펫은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확률로 따지면 합성 없이는 이십만 또 더 들어. 쭉쭉 가죠. 아, 조금 빠르게 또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클리어 얼른 뽑고 오만 오만 한번 나눠서 한번 해보시긴 하거든. 오만 오만 정도. 그렇지. 세 번째. 좋아요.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하는데 어... 점플 나오면 스탑하고 넘어가고요. 가보자. 멘트가 점플 나오면 여기서 스탑할게요. 가자. 멘트 들어옵니다.
반드시 파괴신의 강림을 막아낼 것이다.
아이고야, 파괴신강님이 확률업을 뚫고, 어이구야, 에바님이 나오시네요.
결코 파괴신의 강림을 막아내겠어!
허허, 여기서 확드롭, 예, 확드롭 하는 거는 지금 점플 확률이랑 똑같은 건데, 어, 그렇지, 연달아서 좋습니다. 아, 확드롭 했으니까 연달아서 또 나와주는 거 아주 좋습니다. 본주님. 가시죠. 멘트 들어봅시다. 악마도 좋아요. 악마도 좋고. 어차피 결장은 지금 천천히.
이번에야말로 이 악순환을 반드시 끊어버리겠다.
델롱이 미쳤네. 풀초월인데 돌았나. <laughs> 그 델롱이야, 너 풀초월이다.
누가 죽음의 신을 깨웠는가?
근데 좋긴 좋은데 풀초월이신 분이 나중에 각성 나오실 겁니다. 본주님 합성하지 마세요. 각성 나올 거예요. 각성 나올 겁니다. 이야, 델롱이가 풀초월인데 그때를 대비해서 한다. 좋아요. 어찌됐든 간에 나오면 좋습니다. 합성하는 거는 좀 구리고요. 어, 오만 다 쓰기 전까지 영웅 한번 보고 나머지 오만은 펫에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만큼 오셨는데 펫 하나 안겨드리면 또 좋으니까. 어, 존버코인 좋아요. 흰색, 흰색이 나온 다음에는 붉은색이 나올 수밖에 없다. 마일리지도 쓰세요. 알겠습니다. 마일리지 어마무시한 분이셔서.
슥슥 빠지고. 아, 여기서 전설 점플 한 개 정도나 전설 두 개 정도 좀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거든. 아직 모자라요. 클레어 확률업인데 나머지 애들이 두 번이나 터져가지고 원래 그냥 클레어만 나왔다라고 하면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멘트 한번 들어봅시다. 가요. 어, 점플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이분은 영웅이야 그냥 쓰는 거고 확들만 안 하면 돼. 확들만 안 하면
일당백의 궁수, 그건 날 말하는 거지.
오케이. 어, 오케이.
죽기 싫으면 알아서 비켜!
딱 오만 딱 하면 되겠네요. 오만 하고 팩 가도록 하겠습니다.
단 한 걸음도 전진할 수 없을 거다.
어, 지금 클리어 좀 쭉쭉 나오고 있고요.
애송이들.
좋습니다. 어, 요렇게 하고 오만 마무리 딱 하면 깔끔하겠네요. 수없이 뽑으셔서 더 잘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맡겨주신 기회에 좀 잘 뽑아드리고 싶습니다. 펫은 쉽지 않아요. 점프 확률입니다. 점프 확률이기 때문에 어, 빨간색 첫 번째에 희귀, 희귀네요. 가시죠. 뉴가 아니에요. 이분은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밖에 안 남아있기 때문에 황금색이 쏟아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펫이 점프 확률이랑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희귀 색깔이 왼쪽 손만 보고 있습니다. 왼쪽 손 뚫어지게 보고 있는데 넷마블 분들 이게 다 화면을 보이는 거예요. 확률이. 안 주시면 안 됩니다. 지금 오만 개를 하시는데 안 주는 거는 지금 누가 과금을 하겠습니까? 그러면 왼손만 뚫어지게 쳐다. 와, 예, 펫 보세요 여러분들. 왼쪽 손의 색, 색깔이 변합니다. 둘, 그렇지. 한 번 더! 아, 까비. <laughs> 까비. 뉴 뜨나요? 어, 한 개. 윈디고네요. 어, 왼손, 왼손, 얘들아! 네, 랭 사 이분이십니다. 너무 감사하게 맡겨주셨고요. 제발, 펫에서 직살나게 하나 뽑자. 포, 포탈 샤이 뛰어갈 때 존나 세게 때리고 싶다. 개라도 많이 나와서 전설, 합성. 점플 나올 수도 있거든요. 합성에서만 점플이 나옵니다. 어, 이거는 펫은 원래 빡세요, 여러분들. 영뽑이랑 조금 다릅니다. 제가 뽑기를 엄청 많이, 그렇죠, 한 번 더! 여기서! 아, 까비. 뉴가 떠야 되는데 사실 이분은 도감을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옛날에 여러분 리니지를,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까비. 연속 좋아요. 리니지에서 희귀 하나를 뽑자고 몇 억을 쓰신 분들이 있으세요. 그런 느낌으로 가시는 거라서 가자. 색깔 좀 희귀가 쏟아져야 돼. 야, 여러분들 흰색 보세요. 어, 왼손이 붉은색으로 변하는, 변해야 됩니다. 변해야 됩니다. 가자. 아, 시원하게 한번 붉은색 나와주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제발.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까비. 뉴, 뉴, 제발. 어, 희귀펫 두 개요. 좋습니다. 희귀펫 두 개는 아주 좋습니다. 색깔. 삼만 대 들어갑니다. 아, 오른손인데. 아, <laughs> 어, 맞네요. 얘 입장에서는 오른손이네요. 제발. 네, 여기서 한 번 더 변해야 되거든요. 색깔이. 황금색으로 빨간색으로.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좀 결과값을 안겨드리고 싶거든. 그래서 영변을 했던 거를 다 아시고 말씀하시는 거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게. 구경은 해보자. 그렇지! 여기서 붉은! 까비. 어, 다 있으셔. 음, 도감 채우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어, 도감 채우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붉은색 제발. 루비가 용암처럼 녹아듭니다. 흰색 봐. 아이고야. 팩 보면 끔찍합니다. 저도 지금 레이첼이 좀 먹고 싶어. 어, 한번 여기서 한번! 아, 까비. 붉은색 한번 보면 무조건 좋거든요. 이만 오천 개, 이만 오천 개 이 안에 해서 펫이 나오면, 뽑기에서 나오면 그냥 쌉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저도 레이첼을 좀 먹고 싶어가지고 펫 뽑을 한번 해볼, 한번 여기서! 아! 아씨. 역시 정풀 뽑는 확률이 쉽지 않습니다. 발데르네요. 우리는 발데르 하나만 있어도 행복한데, 하, 붉은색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누나, 뻘겋게 한번, 뻘겋게 한번 변해주세요. 만 팔천입니다. 제발. 손. 누나, 여기 장사 다시 안 하실 거예요? 지금 안 주시면 다시는 지금 보시는 과금러분들이 몇 분인데 장사하겠습니까, 넷마블? 흰색 나오는 거 봐라. 색깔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서! 하, 뉴라도 좀 나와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두 개 뽑는 게 쉽지 않습니다.
어허, 여기서 깔끔하게 전설펫 한 개 주시면 뽑기에서 하나 주세요. 합성은 난이도 장난 아니거든요. 어, 펫뽑이 극악입니다, 여러분들. 운이 좋으신 분들, 그러니까 점플에 해당하는 형, 확률이기 때문에 얻으신 분은 있긴 하지만 쉽지가 않아요. 한 번 누를 때마다 삼만 원입니다. 어, 색깔이, 그렇지! 한 번 더 여기서! 아, 한 번만 딱 나오면 되는데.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기대값은 한 팔백만 원 돼요. 팔백, 칠, 팔백 정도 됩니다. 뽑기에서 나오는 거는. 루비로 따지면, 어, 네. 제발. 툭! 한 삼십만 루비, 그렇게 해야 돼요. 하지만, 요렇게라도 뽑는 게. 제발, 아, 좀 나와라. 색깔이라도 희귀도 이게 정말 안 나와요, 여러분들. 이게, 펫이 정말 힘듭니다. 한번 여기서, 여기서! 아이고야, 붉은색을 안 변해주세요? new도 아니야. new라도 하나 뽑아야지 면목이 서는데. 아저씨, 아줌마! 뭐 장사 다 할 거야? 세 번 남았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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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주자! 제발요. 본주님이 이 정도의 굴하실 분 아니십니다. 이미 전설펫이 두 개나 있으세요. 카린, 레이첼. 최종이 다 있으십니다. 하지만 기분이라는 게 있잖아. 마지막 루비로서는 오만입니다. 와, 이걸 안 주네요. 거든요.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거의 십 퍼센트인 것 같아. 음, 합성 갑니다. 구십구 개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급 몇 개 올라가는지 보세요. 아홉 개? 열 개? 다섯 개 이렇게 돼. 미쳤다니까, 합성 확률. 이게 어느 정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하면 나오거든. 근데 합성 확률이 완전 창렬이에요. 랭킹 사 등입니다. 어차피 해야 되는 과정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려고 이렇게 맡겨주신 거예요. 아이, 합성 봐라. 고급 중요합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해요. 여기서 희귀가 몇 개 뜨냐에 따라 가지고 전설 도전을 몇 번 할 수 있냐예요. 갑니다.
갑시다. 희귀 몇 개 나오시나요? 제가 원하는 거는 뉴가 뜨기를 원하는 겁니다. 가자! 두! 제발! 한 방에! 한 방에! 버즈드 세 개! 뉴 있어? 뉴 있어? 파스마? 뉴 있나? 어, 이, 지금은 모르겠네요. 파스마. 아, 뉴가 세 개 떴네요. 이 미친 확률 봐라. 열 개 가겠습니다. 툭. 제발. 툭툭툭! 한 개! 야, 십 퍼센트 미친 것 같아, 여러분들. 갑니다. 툭. 제발. 이게 조금 더 확보해야 돼요. 확보해야 됩니다. 고급 세 개. 양심 있냐, 니들이. 제발. 어, 이제는 여러분들 마지막에 합성하고요. 어, 희귀가 뜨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하나라도 뜨면 이득이야. 하나라도 뜨면 이득입니다. 어, 우선은 유가 발생을 했는지 보고요. 아까 전에 두 개가 비었던 걸 기억하는데, 어, 셀이랑 밍, 밍이 엄청 안 나오네요. 신기하게. 여러분들 지금은 그겁니다. 어제 팔만 루비 노전실패, 어, 지금 이십만 루비 하셔도 노전실패이신 분이 있으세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합성 한 개, 한 개, 한 개씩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전체로 하는 게 나을까요? 한 개만 성공해도 대박입니다. 제발. 갑니다. 쓰리, 투, 원. 갑시다. 제발! 갑니다! 아, 못 보겠다! 여러분들. 한 번 하면 그냥 결과 나, 다 나온 거 아니야? 요렇게 내리면 결과 다 나오는 거야. 어, 옆으로 해야 되나, 여러분들? 아, 이 결과 나왔거든, 이미. 제발 한 개만, 한 개만. 거기다가 만약에 점플 영혼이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발. 부탁! 부탁합니다! 한 개만, 한 개만 주세요. 한 개, 한 개, 파란, 파란색, 제발, 한 개. 파란색, 제발요. 오만 루비입니다. 부탁합니다. 제발요. 파란색, 파란색이냐? 한 개만 줘. 제발, 두 개, 한 개. 마지막 오른쪽 위에. 모른다. 아, 아직 모른다. 제발. 아, 미쳤네요. 어, Max 두 번이네요. 이거는 한 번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갑니다. 제발 전설 주세요. 펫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가자! 갑니다! 번쩍 해줘요! 번쩍 제발! 제발 번쩍! 투!